친환경차라고 하면 전기차와 수소전기차가 대표적인데요. 기존의 내연기관차를 활용하면서 친환경 연료로 바꾸기 위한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소비자들에게는 친환경차에 대한 선택의 폭이 더욱 넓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국내 1위 엔진 전문 제조기업인 HD현대인프라코어는 수소엔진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수소엔진이 상용화되면 수소 연료를 연소시켜 동력을 얻는 친환경 내연기관차가 탄생하게 됩니다. 현재 300킬로와트급 11리터 수소 전소 엔진을 개발 중이며 오는 2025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수소를 공기랑 혼합해가지고 내연기관 폭발력으로 동력을 얻고 기존의 내연기관하고 동일한 시스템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가솔린이나 디젤에서 할 수 없었던 그런 CO2 저감을 목표를 수행할 수 있는 엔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가올 전기차 시대에도 기존의 내연기관차의 대표 연료인 가솔린과 디젤을 대체하려는 기술 개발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내연기관차가 친환경차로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는 엔진을 통한 구동 방식의 문제가 아닌 결국 이산화탄소를 배출시키는 화석연료 때문. 따라서 연료 자체를 환경 친화적으로 바꿀 경우 내연기관차도 친환경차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국자동차연구원이 매달 개최하는 9번째 자산어보의 세미나 주제가 친환경 대체 연료로 정해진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내연기관차의 종식을 외치고 있지만 동시에 이퓨얼, 즉 친환경 재생 합성 연료 개발에 대한 중요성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2035년인가요? 내연기관차를 퇴출한다고 하면서 다만 이퓨얼은 예외를 한다 이런 발표를 한 바 있고요. 이퓨얼이라는 게 대체 연료에 아마 아무래도 대표 주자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데 대체 연료 분야에서도 같이 또 합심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퓨얼을 내연기관차에 도입하기 위한 R&D 과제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이를 통해 이메탄올과 같은 단일 조성 연료부터 이가솔린과 이디젤 등 복합 조성 연료까지 단계적으로 개발해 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되면 모빌리티 분야에서 기존 내연기관차의 장점을 살리면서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내연기관에 도입을 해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동화가 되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까지 저희가 누리고 있었던 주유소라든지 아니면 그런 정유시설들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연구개발하고 있었습니다.
이퓨얼이 모빌리티 시장에 안착하기 위해서는 대체 연료와 관련한 기술 개발 외에도 가격 안정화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날 자산어보에서는 정부와 산학연이 모여 정보를 교류하고 소통하면서 미래 대체 연료에 대한 발전 방안을 모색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